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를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주기가 되겠지요. 성탄절에 탄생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첫째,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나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원래 천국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죽으심으로 이 세상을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온전한 희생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나심이 일반 사람들의 태어남과 다른 점은 남자와 여자의 결합으로 생긴 것이 아니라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잉태되어 태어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실 과학적으로 남자와 여자의 결합 없이, 좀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남자의 정자와 여자의 난자의 수정이 없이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그러기에 예수님이 처녀의 몸을 통해서 나셨다고 하는 사실은 결코 자연적으로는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에 의한 초자연적이고 기적적인 일이 아니면 설명할 수가 없는 그런 일이라 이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보면 자신과 정혼을 한 마리아가 아직 자신과 동침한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동정녀의 몸으로 임신한 사실을 이제 천사장 가브리엘이 요셉에게 알려주면서 이 일은 철저하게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된 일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유대교 율법에 따르면 정혼한, 약혼한 아내가 남편과 동침하기 전에 임신하게 되면 당연히 간음죄로 돌에 맞아 죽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을 했지만 아직 마리아를 요셉의 집에 데리고 오지 않은 상태, 아직 동침을 하기 전에 임신했으니 당연히 간음죄로 돌에 맞아 죽을 그런 형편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이 보내신 이 천사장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마리아를 고소하지 아니하고 조용히 자신의 집으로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혼했으니까 이미 남편과 아내가 된 사이니까 데리고 와서 같이 살면 어 그래서 임신하게 되면 누구든지 의심할 수가 없지요. 예. 그렇게 해서 어, 마리아를 보호해주고 그리고 어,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님을 낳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나셨다고 하는 사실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관하셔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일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처녀의 몸을 통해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날 수 있었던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신 것처럼 원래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실 때 세상이 아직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덮여 있을 때에 수면 위에 운행하시면서 세상에 생명과 질서를 불어넣으셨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천지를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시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안 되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를 낳을 수 있게 하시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일찍이 구약성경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동정녀를 통해서 이 세상에 나실 것을 예언하셨던 것을 성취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했습니다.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실 것인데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도록 증거를 주셨는데 처녀가 아들을 낳게 된 분이라는 것이에요. 그냥 아무나가 아니고 처녀가 아들을 낳은 그 증거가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셨다고 하는 그런 증거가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것은 일찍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원시 복음에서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아버지 요셉을 통해서 어, 나셨다고 한다면 처음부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남자의 후손으로 태어나실 것이라고 예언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이 요셉을 통하지 않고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나시도록 예정하셨기 때문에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분명하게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실 것이라고 예언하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창세기에 처음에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을 예언하셨던 그 말씀 속에 여자의 후손이라고 분명하게 명시했던 것은 이렇게 나중에 여자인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을 미리부터 하나님은 아셨다, 그렇게 예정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성령에 의해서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나셨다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은 예수님은 원래가 천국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삼위일체 성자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동정녀를 통해서 태어나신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셨던 신적인 사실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동정녀를 통해서 태어나신 것은 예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구약 성경에서 일찍이 약속하셨던 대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오신 구원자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할렐루야! 둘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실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했습니다. 아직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요셉에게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성경에서 어, 가르쳐 준 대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구원자라는 의미죠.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메시아는 히브리어, 그리스도는 헬라어인데요. 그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그 기름 부음을 하나님에게 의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사장과 선지자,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제사장, 선지자, 왕의 이 삼중직을 가, 다 가지신 그러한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왕이라는 삼중 직분을 가지신 구원자로 오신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원죄를 지은 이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죠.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됐죠. 그리고 그 결과로 늙어지고 병들고 죽고 그리고 지옥에 떨어지는 그러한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자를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을 해주셨는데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보내주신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셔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죄를 다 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천국의 백성으로 구원해 주셨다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 믿는 여러분은 예수님이 약속해 주신 대로 모든 죄가 다 용서함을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천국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은 원죄를 포함한 모든 자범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죄값으로 피를 흘려서 죽어야만 된다 했어요. 왜 하필이면 피를 흘려야 되는 건가? 성경에 보니까 피는 우리 생명의 원천이에요. 우리 생명이 어디에 있다고요? 피에 있는 거예요. 피에 다 있어요. 이 살에 있는 게 아니에요. 뼈에 있는 것도 아니고 피에 있어요. 물론 살 속에 피 속, 뼈 속에 피가 있습니다만은 하여간 피를, 피 속에 생명이 있고 거기에 우리 디엔에이 유전자가 다 있어요. 우리 성품이랄지 우리 아이큐랄지 모든 게 다 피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의 근본인 피를 다 흘려서 죽었을 때 제대로 죄값을 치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인이 온전하게 죄값을 치른, 치르기 위해서는 피를 흘려 죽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하게 다 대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가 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도 보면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사하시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단 한 번의 죽으심으로, 단 한 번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사함, 사하게 해주셨다고 하는 뜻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두 번, 세 번 죽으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피 흘려 죽으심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고도 남을 정도의 거룩한 완전한 그러한 피의 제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한 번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도 영원하게 온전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성경 분명하게 예수님 때문에 죄를 용서받은 사람의 그, 어, 온, 그 모든 것은 영원하다 그랬습니다.
영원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수 믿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죄를 용서받았어요. 그래서 천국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면, 우리가 좀 신앙생활 잘하면 구원받았다가, 우리가 신앙생활 못하면 구원이 없어졌다가, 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영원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솔직히 우리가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하지만 아, 막 신앙이 뜨거운 때도 있죠. 예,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잘하고 찬양도 잘하고 뭐 헌금도 막 잘하고 어, 교회도 잘 나오고 뭐 이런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떨 때는 교회도 가기 싫고 예배 드리기도 싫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싫고 어, 다른 사람한테 내 교회 다닌단 말 하기도 싫고 부끄럽게 생각하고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 헌금하기도 싫고 뭐 다 신앙이 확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속으로, 야, 내가 예수 믿은 건 맞아? 내가 구원받은 건 맞아? 이러다가 죽으면 나 천국 갈 수 있나? 그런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죠. 특별히 연로하신 우리 권사님들께서는 아마 연세가 많으셔서 이제 임종을 앞에 두게 되면 대부분 그러실 것 같아요. 나 천국 못 갈 것 같은데. 그래서 왜요? 하나님 앞에 해놓은 게 하나도 없어서 뭐 전도도 못했어요. 헌금도 잘 못했어요. 기도도 많이 못했어요. 봉사도 못했어요. 내가 어떻게 천국에 가요? 그런 말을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훌륭하신 권사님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연세가 드셔갖고 이제 곧 돌아가실 그 정도의 마지막으로 이제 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구원의 문제를 다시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면 대부분이 겸손함이 지나쳐가지고 <laughs> 목사님, 나 천국에 못 갈 것 같아요. 왜요? 뭐 해놓은 게 있어야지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 애시당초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에 가는 것은 우리가 무슨 선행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읽고 뭐 전도를 많이 하고 헌금을 많이 해서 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교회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고 기도도 모르고 뭐 전도도 모르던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그냥 예수님을 믿었을 때 오늘 성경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영원히 사함을 받고 온전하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구원은 온전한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 믿는 여러분은 나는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갈 줄로 믿습니다. 이런 좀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니 당신이 뭐 잘한 게 있다고, 뭐 신앙생활 뭐 제대로 한 게 있다고 그런 말을 하냐 그러면 좀 뻔뻔스럽지만, 그래 나는 뭐 제대로 한 것은 없지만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오셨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 때문에 내 모든 죄가 다 용서받고 예수 믿는 내가 구원받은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확실하게 정확하게 고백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상에는 자칭 하나님, 자칭 뭐 구원자, 재림주라고 하는 사람, 사이비 이단들이 많이 있지요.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뭐 이상하게 기적을 일으키고 뭐 기독교를 비판하면서 난리를 쳐도 그들 중에 어느 누구도 우리 죄를 대신해서 대속의 피를 흘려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위해서 그들의 손가락에 피 한 방울도 흘려준 적이 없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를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는 가장 강력한 증거는 피 흘려 죽으셔야만 되는데, 문선명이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었습니까? 신천지 이만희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었습니까? 아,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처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한 대로 여자의 후손 예언된 사람도 아니잖아요. 근본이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는 하나님의 아들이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죄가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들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있는 것이지, 인간이 우리와 똑같이 죄를 짓는 그런 인간이 뭐 좀 신령하다고 해가지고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는 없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폭망하는 것입니다. 지옥입니다. 오늘 그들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고 감사하는 여러분이야말로 참으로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성공적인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옆 사람에게 잘하셨습니다. 한번 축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잘하셨어요. 예수 믿기를 참 잘하셨습니다. 예. 돈이 좀 많아도 예수님 안 믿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돈이 좀 없어도 말이죠, 예수 믿고 천국에 가는 거, 이건 최고예요, 최고. 할렐루야. 예. 저희 장인어르신 이제 구십 세 될 즈음에 갑자기 폐렴으로 한 지금 거의 뭐 칠십오 일 병원에서 입원했다가 어, 그제 퇴원을 하셨어요. 예, 물론 다 나서서 퇴원한 건 아니고 더 이상 연명치료는 안 하겠다. 예, 그렇게 살지 않겠다. 본인도 그러시고 자녀들도 다 그렇게 결정을 해서 퇴원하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내가 죽어도 나는 천국 간다. 아, 그 구원의 확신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 죽어도 어, 천국에 가는데 병원에서 그냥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면회가 안 돼요. 그 병원에서 면회도 안 돼가지고 거기서 돌아가신 것보다는 뭐 오늘 돌아가시더라도 내가 집에서 자녀들과 함께 예배 드리면서 그렇게 자녀들과 함께 있으면서 내가 천국에 가기를 원한다. 그런 뜻을 분명하게 하셔서 예, 집으로 모시고 와서 집에서 그 환자용 병원 침대 <laughs> 그거 하나 또 구입을 하고 또 뭐 다 시트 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휠체어니 뭐 보행기 다 준비해가지고 집에서 이제 그렇게 조심스럽게 식사도 하고 약도 드시면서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그렇게 병원에 입원해 계셨을 때 성탄절에 돌아가실 줄 알았어요. <laughs> 왜? 그 어머니, 우리 할머니가 성탄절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런데 성탄절에 안 돌아가시고 자녀들과 함께 오늘 또 오후에 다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참 감사했어요. 야, 구십 세 돼가지고 그렇게 폐렴으로 고생을 하고 막 힘들, 힘든 가운데서도 어, 그렇게 예수님 믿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내가 죽어도 어, 뭐 이렇게 예, 하나도 아쉬운 거 없다. 단지 자녀들과 함께 있다가 아, 천국에 가고 싶다. 그 생각을 가지신 걸 보면서 야, 참 예수님 잘, 믿, 잘 믿으셨다. 예수님 믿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아픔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감사하면서 소망 가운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셋째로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성탄도 믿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도 믿고서 구원함을 받은 성도 여러분이 분명하게 알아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세상에 태어나셨다가 삼십삼 세의 짧은 삶을 사시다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끝나신 것이 아니라 끝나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사실이 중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주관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은사를 주셔서 능력 있게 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하시고 그래서 풍성한 신앙의 삶을 살도록 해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잘했다고 상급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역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또 한 번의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성자 하나님이 구약의 언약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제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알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항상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과 동행하시면서 이 땅에 임한 천국을 누리며 사시는 천국의 백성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죄 많은 이 세상, 그리고 죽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완전하게 영원하게 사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연세, 연세가 많으신 우리 권사님들, 우리 부모님들은 더 힘듭니다. 그러나 이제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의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무엇보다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이겨나가게 하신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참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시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하고 찬양합니다. 참으로 주님, 이 시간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사옵나니 주님 앞에 찬양하는, 주님 앞에 경배하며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성탄절에 크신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하게 하심으로 영원히 살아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참으로 치료하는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우리의 몸속에 있는 모든 암덩이를 혹덩이를 녹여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연약한 것, 우리의 병든 것을 이 시간 치료하여 주셔서 새롭게 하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모든 염려 걱정을 예수님 앞에 다 내려놓사오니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고 천국의 안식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또 우리 주님 약속하신 대로 먹고 마시고 입은 거 염려하지 아니할 정도로 오히려 풍성한 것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 믿어서 이와 같이 하나님 정말 은혜 가운데 이 성탄절을 맞이하지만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아버지여, 불신 가족들이 있습니다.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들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도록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시간 다시 한번 예수님의 성탄을 감사하고 축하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